안녕하세요. 본격 식후방송 폰아저씨 김홍택입니다. 여러분들 오늘 하루 잘 보내고 계신가요? 식사 안 하셨으면 식사 먼저 하시고 방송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저는 가게 바로 위에 한식 뷔페가 있어가지고요. 잡채도 먹고 식혜도 먹고 불고기도 먹고 잔치국수도 먹고 오천사백 원입니다. 원래 육천 원인데 온통 대전 카드라고 있어요. 그 카드로 결제하면 또 십 퍼센트 할인해서 아주 싸고 맛있고 배부르고 건강하게 어, 먹고 왔습니다. 자, 오늘 건강만큼이나 또 여러분들 휴대폰 싸게 사는 것만큼이나 중요한 게 이 영상에 담겨져 있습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시면 감사드리겠고요. 그 전에 제 영상을 시청하시면서 좋아요, 구독하기, 알람을 아직도 안 눌러주시는 분들 계세요. 한번 꾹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삼성에서 어유 이렇게 고맙게도 저에게 휴대폰을 보내줬습니다. 뭔지 여러분들 아시죠? 에스 이십일 울트라 파이브지 모델을 삼성에서 이렇게, 어, 보내줬습니다. 아이구야, 네, 비매품이라고 써있네요. 근데 이게 문제는 뭐냐면 <laughs> 가짜폰이라는 거. 아, 진짜 폰 보내주면 참 좋은데, 그죠? 에, 그래도 가짜폰이라도 보내주는 게 어딥니까? 제가 에스 이십 S 시리즈만 제가 줄곧 사용하는 아주, 어, 찐팬입니다. 근데 이번에 안 바꿨습니다. 건너뛰려고요. 네, 경기도 좀 어렵고, 그리고 두 가지 이유가 더 있는데요. 첫 번째는 그 에스디 카드가 안 들어가는 거예요. 저 이렇게 동영상 찍으면서 용량이 많이 필요한데 이백오십육 기가밖에 아, 안 나오고, 아니지, 오일이도 나오는구나. <laughs> 근데 에스디 카드가 아무튼 안 들어가잖아요. 그래서 그것 때문에 일단 건너뛰는 거고, 두 번째, 오늘의 핵심 이 얘기 하려고 나왔습니다. 제 핸드폰이, 핸드폰이 새거가 됐습니다. 왜 새거가 됐냐고요? 얼마 전에 액정을 갈았거든요. 액정을. 근데 에스 이십 울트라 액정 갈려면 이삼십만 원 들거든요. 근데 저는 한 푼도 안 내고 액정을 무상 수리를 받았습니다. 근데 이게 좋은 게 뭐냐면, 액정을 무상 수리를 받았는데 이 액정을 수리를 하면요, 배터리까지 같이 교체를 해줍니다. 액정하고 배터리가 딱 붙어 있대요. 그래가지고 따로 뗄 수가 없대. 그래서 액정을 가려면 배터리까지 갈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근데 제가 왜 무상으로 수리를 받았는지 아십니까? 제가 핸드폰을 개통한 지 일 년 안에 수리를 받으러 갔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제가 제 과실, 제 잘못으로 핸드폰을 고치러 간 게 아니라 핸드폰에 결함, 문제가 있어서 수리를 받으러 가서 무상으로 교체를 받은 거죠. 그래서 지금 배터리도 엄청 오래 가고요. 핸드폰 액정도 깔끔하고 또 액정 보호 필름도 새 걸로 붙여져 가지고요. 바꿀 필요가 없게 되었습니다. 제가 원래는요, 에스 팔 플러스 쓰고요, 에스 구 플러스 쓰고, 썼고요, 그 다음에 에스 텐 플러스 썼고요, 그 다음에 에스 이십 울트라, 이 영상 찍고 있는 이걸 썼으니까 당연히 이번에 이걸로, 그 다음에 이제 오일이로 바꿨어야겠죠. 오일이로 바꿨으면 백오십구만 원짜리 어, 이렇게 공시지원금 받아서 샀을 텐데, 이렇게 멀쩡한 폰을 지금 또 쓰고 있지 않습니까? 네. 여러분들 어떻게 하는지 가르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스마트폰을 꺼내 보세요. 그리고 어, 이것은 꼭 폰을 교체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여러분들 폰 관리에 있어서 굉장히 중요합니다. 어, 안드로이드 폰은 특히 아이폰보다 더 이 번인 현상이 심해요. 번인 현상이 뭐냐면, 어, 휴대폰이 오래 화면이 한 화면을 오래 봤을 때 그 화면이 이렇게 인이 배기는 겁니다. 그래가지고 다음 화면으로 넘어갔을 때 그 화면이 자국이 남는 거예요. 번인 현상이라고 합니다. 예, 우리가 군대 갔다 오신 분들 왜 야간 사격할 때 어떤 한 화면, 한 물체를 이렇게 쳐다보다가 다른 쪽으로 이렇게 방향을 돌리, 시선을 돌리면 그 전 화면이 떠 있는 게 그 잔상이라고 하잖아요. 잔영, 잔상이라고 하는데 이 안드로이드 폰의 그 고질적인 문제점입니다. 그, 그래가지고 특히, 어, 저도 유튜브를 이렇게 찍고 있는 크리에이터긴 하지만 찍는 거보다 시청을 엄청 많이 하거든요. 저도 구독하기를 통해서 자주 보는 채널들이 엄청 많습니다. 근데 이 영상을 시청하시는 여러분들도 마찬가지잖아요. 제 영상뿐만이 아니라 하루에 많은 부분을 유튜브 시청으로 보는데 유튜브 영상을 많이 시청을 하면요, 화면이 누렇게 됩니다. 여러분들 폰이나 아니면 오래 쓰신 분들 폰 보면 화면이 벌건 거 아마 어렵지 않게 보실 수 있을 거예요. 자, 화면 설정에 들어가셔 가지고요, 이 설정을 누르신 다음에 여기에서 이 검색창이 나오지 않습니까? 이 검색창에서 이 검색창에서 어, 최초라고 쳐보세요. 최초라고 치면은 뭐라고 나오냐면 여기 최초 통화일이라고 나옵니다. 최초 통화일. 최초 통화일이 뭐냐면 내가 휴대폰을 개통해서 처음 핸드폰을 사용한 날이에요. 이렇게 나옵니다. 여기에. 자, 이렇게 최초 통화일을 확인한 다음에 일 년이 안 된 시점에 서비스 센터에 방문을 해가지고 핸드폰이 오래 쓰신 분들은, 자주 쓰시는 분들은 매일 밤낮으로 이렇게 유튜브를 보거나 게임을 하거나, 어, 한 화면을 오랫동안 시청하시는 분들은, 특히 유튜브를 세로로 시청하시는 분들, 제가 한번 유튜브를 틀어볼게요.
할 때는 실수로 떨어뜨렸다고 해야지 돼요. 큰일 납니다.
이제 제, 제가 이제 유튜브를 이렇게 만약에 보지 않습니까? 여러분들도 이렇게 세로로 많이 보죠. 이렇게 보면요, 여기하고 여기가 줄이 거져 있습니다. 이 화면을 계속 보잖아요. 그러면 이쪽에 이렇게 줄이, 줄이 거져 있어요. 그래가지고 아주 보기가 싫습니다. 어, 제가 그런 현상이 있어서 핸드폰 개통하고 일 년이 안 된 시점에 서비스 센터에 방문을 했더니 기사님께서 액정을 무상으로 교체를 해 주었습니다. 근데 아까 얘기했듯이 액정과 배터리가 분리가 안 돼 있고 이렇게 겹쳐져 있어서 하나만 교체할 수 없기 때문에 저는 액정 수리를 하면서 배터리까지 무상 수리를 받았고, 어, 받은 후에 필름까지 거기서 씌워졌습니다. 어, 이렇게 여러분들 그 최초 통화일로부터 이, 개통하고 일 년 안에 핸드폰의 그 번인 현상, 잔상이 심해서 서비스센터에 가시면 저처럼 그렇게 액정을 무상수리 받을 수 있, 있고 배터리까지 교체가 되니까 핸드폰을 오래 쓰시는데 굉장히 도움이 됩니다. 이거 꼭 기억하십시오. 꼭 기억해야 됩니다. 핸드폰 바꾸는 것도 중요하지만 오래 쓰는 거 중요하잖아요. 그죠? 이거 진짜 도움되는 영상이라고 저는 생각해요. 아시는 분들은 아시지만 서비스센터를 활용을 못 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그리고 이 잔상이라고 하잖아요. 아까 제가 핸드폰 벌게진 거, 이게 심한 정도가 있어요. 강한 사람은 강잔상이라고 하고 약한 사람은 약잔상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약한 거는 바로 액정 교체를 안 해줘요. 이렇게 소프트웨어 보정이라고 해가지고, 어, 이렇게 소프트웨어 보정을 통해서 일단 해준 다음에 그 하지, 무턱대고 삼성에서도 그 원가가 비싼 액정하고 배터리를 원래 돈 주고 교체하려면 만약에 보험 안 들었으면 한 이십 몇만 원 들어갑니다. 아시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약한 잔상은 그런데 강한 잔상은 그렇게 바로 저처럼 강한 잔상이 있었던 폰들은 교체를 해주더라고요. 그 기사님들에 따라서 또 약간씩 틀리긴 한데요. 어, 제 폰이 일 년도 안 됐는데 약간 강한 잔상이었습니다. 그래가지고 기사님께서 고맙게도 교체를 해주셨습니다. 그래서 에스 이십일 울트라를 사고 싶었지만 공짜폰도 아니잖아요. 그래가지고, 어, 그리고 또 에스디카드도 들어가고 그래서 에스 이십 울트라를 계속 사용하고 있다는 얘기입니다. 배터리도 오래가고 액정도 깔끔하고 너무 좋습니다. 여러분들도 개통한 지 일 년 안에 핸드폰, 어, 무상수리 받을 수 있으면 받는 게 꿀팁입니다. 어, 원래 그 품질 보증 기간이 예전에 이 년에서 삼 년으로 늘어났어요. 근데 삼 년으로 늘어났지만 모든 게 삼 년은 아니고요. 이렇게 액정 수리, 그 다음에 배터리라든지 아니면 액세서리 문제는, 어, 일 년 안에 가셔야지 무상 수리를 받을 수 있습니다. 이런, 이런 선 같은 거 있잖아요. 여러분들 휴대폰 충전선이 들어있잖아요. 이 정품은 비쌉니다. 싸지가 않고 좋잖아요. 충전기 같은 걸 구매하거나 이러, 이랬을 때도, 어, 그런 선이 단선이 돼가지고 충전이 제대로 안 된다거나 할 때 가지고 가시면은 굉장히 흔쾌히 손쉽게 또 새 걸로 교체를 해주더라고요. 어, 이거 꼭 기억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폰아저씨는 또 새로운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갖고 싶지만 <laughs> 어, 저는 폰을 새로 아, 안 바꾸고 기존 폰을 쓴다는 이야기. 최초 통화일로부터 일 년 안에 꼭 한번 점검 받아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약한 사람은 소프트웨어 보정을 통해서, 그리고 강하게, 어, 잔상이 난 사람은 저처럼 무상수리 대상이 될 수 있으니까요. 요거 꼭 한번 기억해 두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저는 또 새로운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